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7년 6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어제 22일 목요일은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에서 용초사 제12기 7차 워크샵 갑상선 FNA가 있었습니다. 어제는 제가 개인적인 일 때문에 서울에 가지 못하고 이민영 쌤, 영내과에 있는 이민영 쌤이 강사로 해주셨습니다. 8명 그 회원 중에 7분이 참여하고 아주 진지하고 열성심이 모든 사람이 만족스러운 강의였다고, 강의와 실습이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민영 원장님은 정말 우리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회장이고 저하고 각별한 관계가 있습니다. 처음 인연은 이민영 원장이 봉직의로 있을 때인가 제가 대구에서 지금부터 한 8년 정도 됐는 것 같습니다. 초음파 워크샵, 토요일 워크샵을 했습니다. 그때 이민영 선생님이 대구에 와가지고 1박 2일로 저하고 같이 초음파 워크샵에 참여했습니다. 그때도 아주 열심히 하고 이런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이민영 선생님은 우리 용초사에서 작년부터 갑상선 FNA를 전적으로 담당하고 저는 옆에서 이제 코멘트 정도 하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민영 선생님이 이 갑상선 FNA 워크샵을 아마 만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제가 이제 그 낮에는 이 책 번역 작업에 지금 몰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책은 그 일본의 그 동방대학 의료센터 오모리 병원에 있는 마루야마 겐이치 이 사람이 이제 책을 썼습니다. 편집을 했습니다. 그 위에 이제 집필은 세 사람이 했고 마루야마 겐이치가 편집을 했는 책입니다. 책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이제 책이 보시면 사진도 아주 좋고, 예, 초음파 스캔법의 팁이라든지 초음파 스캔 때 어떻게 주의점이라든지 이런 걸 아주 상세하게 설명하고 또 질환에 대해서 키포인트를 집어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230페이지 되는 분량인데 지금 제가 번역했는 것은 지금 어제까지 했는 것이 지금 168페이지까지 번역했으니까 상당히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230에 168, 한 3분의 2는 넘었는 것 같습니다. 금년 이제 9월 초에 아마 출간을 예정으로 지금 그 번역 작업을 빨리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용초사 9월에 상반기하는 제14기 워크숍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9월에 하는 14기 워크숍은 지금까지 용초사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까지 용초사는 목요일, 토요일 해서 한 달간 했는데 이번 이제 14기 때부터는 토일 화목, 토일 화목으로 2주간에 걸쳐가 집중적으로 8차례 워크숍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토일은 제가 강의를 하고 화목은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대구 김일봉 초음파 교실 멤버들이 오셔서 강의하고 실습을 진행합니다. 세 번째는 강의 장소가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에서 서울역 맞은편에 있는 오피스텔로 옮깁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오시거나 인근에서 오시거나 지하철 오셔도 서울역에 내려서 서부역 쪽으로 나가, 서부역 쪽은 바로 그 소아동병 쪽이죠. 그쪽으로 나오셔가지고 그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 맞은편에 있는 그 오피스텔입니다. 한 도보로 한 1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 14기에 지금 정원 8명인데 어제 한 명 또 등록해가 7명, 한 번 자리가 남습니다. 빨리 등록하셔야 14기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14기 모하면 다음에 15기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초사에 참여하시기 어려운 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달간의 2주간에 집중적으로 오시기 어려운 분을 이거나 또는 자기는 스캔법만 집중적으로 배우겠다는 분을 위해서 이 4명을 정원으로 토요일 10시간, 토요일 5시간, 일요일 5시간 걸쳐서 집중적으로 하는 토요일 집중 워크샵이 있습니다. 제1기는 2017년 7월 15, 16일인데 마감이 됐고 2기 2017년 7월 22, 23일은 4명 정원에 2명이 등록하셨습니다. 두 자리 남았습니다. 용초사 14기 한 자리, 김일봉 초음파 토요일 집중 워크샵 두 자리 남았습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2-2089, ilbongkm 한메일.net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초사와 김일봉 초음파 토요일 워크샵에 참여하신 분에게는 제가 초음파 hands-on 코스 개인교습 DVD를 선물 드립니다. 이 DVD는 초음파 검사의 최적인 모델을 대상으로 고화질 캠코더로 아주 좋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DVD 7장 12파트로 구성되었습니다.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이 포함되어 있고 DVD만 구입하시는 분은 33만 원을 보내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 053-743-2089, 010-453-2089, 이메일은 ilbongkm@hanmail.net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공병호 박사의 부자의 생각, 빈자의 생각을 한번 더 제가 읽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 그래도 기회가 있다. 부자의 생각은 기회는 언제 어디서나 있기 마련이다. 기회를 찾아 나서는 게 삶이다. 빈자의 생각은 더 이상 기회는 남아있지 않다. 다른 사람이 모두 가져가 버렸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죠? <laughs> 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가을 오후 출간할 책에 관해 출판사에서 편집 회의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었다. 홍대 앞에서 택시를 타고 양화대교 쪽으로 가면서 50대 후반의 기사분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었다. 예전에는 김포공항에 내린 귀빈들이 이 길을 이용했지요. 외국에서 높은 사람이라도 오면 이쪽은 야단법석이었어요. 잘 나가던 예전에 비해서 이쪽은 발전이 더딘 편입니다. 다른 데는 정말 많이 발전했지만 이쪽은 영 재미가 없었는데 이제야 조금씩 기지개를 켜는 것 같네요. 저는 이곳에서 쭉 살아왔습니다. 채소밭을 일굴 때부터 택시를 모는 지금까지 이곳을 지날 때마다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나는 그때 땅이라도 조금 사두지 그랬습니까? 이쪽은 땅값이 싼 편이었을 텐데요. 하고 말했다. 그가 대답했다. 옛날에나 지금이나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살기 바쁘거든요. 아이들 교육시키다 보니 어느새 세월이 이렇게 흘렀네요. 손님은 저보다 연세가 아래인 것 같으니 아주 늦지 않았습니다. 기회는 오고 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이제 기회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도 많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지금도 얼마든지 기회가 있어요. 없는 것은 아니랍니다. 그가 옛날을 되돌아보면서 툭 던진 말에 나는 잠시 생각할 거리를 얻게 된 셈이었다. 차를 타고 가는 내내 돈은 얼마를 벌며 어떻게 사용하게 대한 그의 이야기가 이어졌기 때문에 나는 그의 생활이 다른 택시기사와 마찬가지로 여유 있는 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았다. 그러나 그는 인생에 대한 나름대로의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다. 기회란 항상 생기면 늦었단 말은 옳지 않다는 생각이 바로 그것이다. 기회를 바라보는 눈은 모두 제각각이다. 어떤 사람은 기회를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여긴다. 앞선 사람들이 모두 챙겨갔기 때문에 뒤에 오는 사람들에게 남겨진 것이 없다고 생각한다. 물론 기회 양면에서는 양적인 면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어느 사회나 혼란과 무질서가 지배하는 경제의 초입 단계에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도 많다. 하지만 질서가 잡혀가기 시작하면 기회의 문도 좁아진다. 평균적인 의미에서 기회의 양이 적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더 이상 기회가 없다고 할 수는 없다. 다만 기회를 잡기 위해서 더욱 노력해야 하는 것이다. 앞선 자들이 모든 기회를 차지해버렸다고 믿는 사람들의 입에 흔히 등장한 단어는 기득권이다. 그 말을 즐겨 사용하는 사람들의 머릿속에 아마도 더 이상 기회는 없다는 굳센 믿음이 자리를 잡고 있을 것이다. 그들은 또한 인위적으로 기득권을 해체하는 일이 정의라고 생각할지 모른다. 기득권을 해체하는 길은 혁명에 준하는 방법을 사용해 기득권을 뺏어 나누어 주는 것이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런 목적을 가진 대개의 움직임들은 실패했고 그것이 인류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교훈이다. 행여 자신의 입에 기득권의 말이 자주 나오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볼 일이다. 만일 그 단어가 자주 나온다면 한 번쯤은 나는 더 이상 기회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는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조차 없기 때문이다. 자본주의란 기득권을 만들어내기 위한 일련의 게임이다. 그리고 게임이 벌어지는 곳은 정태적인 사회가 아니라 대단히 역동적인 사회이다. 설령 기득권이 누릴 위치에 서 있다고 해도 오랫동안 유지해 주는 것은 보장되지도 않는다. 한때 내게 영광을 주었던 고객들의 변화에 발맞춰 끊임없이 스스로 개혁해 나갈 수 없다면 언제든지 실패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 이것이 자본주의가 가진 가혹함이다. 따라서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둔 사람이라 해도 오만함을 가지고 자신 있게 부와 명성을 가져다 준 고객으로부터 멀어져 가게 되면 추락은 피할 수 없다. 기득권한 단어는 정체의 느낌을 포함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기득권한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은 세상을 정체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한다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는 대단히 역동적이다. 이 세계의 역동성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기회가 있다고 생각한다. 예. 여러분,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기득권 하는 말은 좌파 정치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 동기 저 의사들 중에서도 종병과 대학병원에 이런 데 근무하신 분인데 늘 이제 모임에 가면 이 기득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특히 학계에 서울 지역의 학계에 근무했기 때문에 대학에 병원에 근무하기 때문에 뭐 서울대학이나 연세대학 출신 선생님들의 그 뭐랄합니까, 약간의 독점적인 구조라든지 서열 구조에 굉장히 반항을 많이 하고 기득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분명한 것은 자기가 명문대학이나 좋은 집안이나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세 가지 중에 뛰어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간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면 평생 가방 모찌 이상 가방 드는 사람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길에서 약간 틀리는 길을 해야 됩니다. 물론 뭐 같은 길을 가더라도 방법을 바꾸면 얼마든지 자기 나름대로의 길을 개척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뭐 비유가 맞는지 모르지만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과 영역 중에서 갑상선 중에서 갑상선 FNA의 그 세포진 이의 대가가 이제 고신의대 최영식 교수님, 또 전남의대 강효철 교수님, 이 두 분이 우리나라의 이 갑상선 FNA 대가입니다. 그분들이 갑상선 FNA 할 때는 우리 내과 선생님들 이 갑상선 FNA에 관심이 있은 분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유명한 대학 교수님도 이런 데는 관심하지 가지 않고 그런 갑상선 초음파 FNA는 그냥 좀 뭐라 할까, 조금 약간 변방에 있는 것, 또 대가들이 할 것보다는 테크니션이 하는 것, 또 이런 좀 생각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남이 주목되지 않고 남이 관심을 안 가진 부분에 주목을 하셔가지고 이 두 분이 이 갑상선 쪽에 FNA에 대해서 대가가 되셨습니다. 저는 이런 걸 보면 늘 생각하는 것이 절대로 학벌이 뛰어나거나 그리고 두 번째 집안에 저 뭡니까, 돈이 많거나 또는 뭐 집안이 빵빵하지 않은 사람은 남이 했는 일을 그대로 따라가면 평생 그 사람의 심부름권 하인이 밖에 되지 않습니다. 남이 하지 않는 일 또는 남이 하더라도 새롭게 하는 일을 하시면 여러분의 여러분 자신이 주인공 되는 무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남이 만든 무대에 자신이 초청돼 가는 것보다 자기가 자신이 만든 무대에 주역으로 우뚝 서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